그거 너무 시켜서 한 거 아니야?
바로 우리도 뒤에서 우리 둘 다 김연아 이랬는데.
민지가 시킨 거 아니었어? 그래? 민지가 시켰다더라.
우리는 안 하실 줄 알았어. 근데 하시더라고.
사람들이 내가 시킨 줄 알겠다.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주여.
이거 나 소리 꺼야 되지.
어.
나 뭐하지? 나의 자랑?
Oh my god. 언제 틀었대?
인스타도 틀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요일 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목요일에 찾아왔는데, 네. 잠시만. 안 되네. 네.
네.
오늘도 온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축복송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축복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다른 주제로 찾아왔는데요.
네, 주제로.
오늘 주제는 뭐죠?
자랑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자랑입니다.
자랑.
익숙하죠?
익숙하죠?
어디서 들어봤죠? 저희가 수련의 주제를 나의 자랑, 나의 믿음, 예수라고 정해서 자랑이라고 많이 광고 시간도 이야기했을 텐데 그래서 이번 나눔 질문은 나의 자랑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자랑을 나눠주세요라는 주제로 함께 질문을 받아봤는데 몇 명의 친구들이 남겨줬어요.
네.
근데 아직 폼 링크로 보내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 댓글로, 유튜브 댓글로 자랑을 남겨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혹시 민경 순장님은 자랑이 네.
네. 저 자랑, 자랑.
자랑할 게 있나요?
있죠. 저는 이제 밤에 잠이 들 때 5분 안에 잠듭니다.
네.
이거 진짜 좋은 거라면서요.
너무 좋은 건데요?
이게.
근데 사실 저도 엄청 빨리 자요.
그래요?
저는 10초면 자요.
오. 진짜?
머리를 대면 자거든요.
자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자랑이죠.
네, 이거 진짜 엄청난 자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엄청난 자랑입니다. 네.
형사님은요?
저는 저의 자랑을 생각해봤는데 별 자랑할 게 뭐가 있지?
네.
했는데 그냥 중고등학교 때 그래도 좀 공부를 나름 열심히 했었다.
아, 그렇죠. 나름 열심히 한 게 아니라 잘하셨잖아요.
아니요. 잘하지 못했지만 나름 했었다.
오, 엄청난 자랑.
죄송합니다. 네, 그 자랑입니다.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의 또 자랑거리가 있다면 얼마든지 함께 자랑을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랑 잘 나눠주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온기, 네, 그 수련회 준비 기도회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
네, 온기. 네.
그래서 수련회 준비 기도회 13번의 기도회가 있죠.
맞아요.
기도회 다 참석하면 선물을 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어요.
오, 선물을. 오, 네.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신 여러분들 예배 출석 댓글을 꼭 달아주셔야지 출석 체크가 되니까 댓글을 달아주시고 아니면 캡처를 해주세요.
맞아요. 댓글 꼭 달아주셔야 합니다. 우리 민우가 달아줬는데. 오, 맞아요.
지금 딱 이 예배 지금 이 화면 유튜브 화면을 캡처해 주셔서 신장님께 보내주시면 출석 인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금 바로 출석 그 캡처 사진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출석 인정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찬양을 할 텐데 찬양하는 동안 댓글로 남겨주시고 출석 체크도 해주시고 네, 저희는 이 세상의 부요함보다라는 찬양을 할 거예요.
네, 네, 오, 좋습니다.
네. 네, 저희가 자랑이라고 했지만 사실 저희의 자랑은 그죠, 예수님이죠.
예수.
그래서 우리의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예수님을 더 자랑하고 예수님을 생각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우리가 이 세상의 부요함보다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 세상의 부요함보다 이 세상의 좋은 친구보다 나의 꿈을 이루는 것보다 더 귀한 분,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얻고 내가 원한 삶을 사는 것보다 어느 누구의 그 사랑보다 귀한 분, 내 영혼 비추시고 내게 생명 주신 주님, 주의 사랑 너무 커 나의 맘 드려줄게. 주님만 영원히 사랑해.
나의 사랑 멈추지 않으리. 주님만 영원히 사랑해. 나의 사랑 멈추지 않으리. 세상의 부요함보다,
이 세상의 부요함보다, 이 세상의 좋은 친구보다, 나의 꿈을 이루는 것보다 더 귀한 분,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얻고 내가 원한 삶을 사는 것보다, 어느 누구의 그 사랑보다 귀한 분, 내 영혼 비추시고 내게 생명 주신 주님, 주의 사랑 너무 커 나의 맘 들어줄게. 주님만 영원히 사랑해. 나의 사랑 멈추지 않으리. 주님만 영원히 사랑해. 나의 사랑 멈추지 않으리.
아멘.
아멘.
우리 함께 다음은 하늘 위에 주님밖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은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아멘.
아멘. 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사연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폼 링크를 통해서 그 친구들 사연을 한번 읽어보고, 아직 출석을 안 남겨주셨는데 들어오신 순장님들이 아니라 우리 수원분들 출석 체크를 꼭 해주시고 함께 사연도 자랑거리도 있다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순원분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행복이 친구가 보내줬는데 한번 읽어주실까요?
행복이 우리 친구 매주 오고 있어요. 네, 한번. 나는 편지들을 모아두고 있다. 생일 축하 편지는 다들 하나 정도 있겠지만 설날 세뱃돈 봉투에 쓰인 편지까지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것이다.
오,
와.
약간 취미인가요? 모으는 게?
오, 근데 진짜, 오, 완전 자랑이죠.
네. 되게 자랑이네요. 근데 저도 잘 모아요.
저도요.
사실 <laughs> 잘 모으는 게 아니라 잘 못 버려요.
<laughs> 네, 그냥, 그죠. 그 써주시니까 그런 덕담 같은 거를.
그쵸. 그런 것도 있고, 약간 누가 준 건데 약간 그래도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약간 버려도 되는 건데 누가 줬으면 괜히 의미 부여해가지고 혼자 갖고 있고 약간 그런 것들 많았는데, 네.
네. 그쵸. 맞습니다. 그래도.
근데 이사하면서 많이 버렸어요. <laughs> 너무 많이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이런 또 자랑이 있었습니다.
<laughs> 그쵸. 이사할 때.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예원이가 보내준 사연이에요.
예원이. 네.
예원이는 귀가 하트 모양으로 접을 수 있다.
와.
귀를 하트 모양으로 접을 수 있고 새끼 손가락이 또 많이 접힌다고.
어떻게 접히는 거죠? 이렇게 새끼손가락이.
무슨 말이죠? 새끼 손가락이 접힌다는 게?
이게 접히는 거 아닌가요?
그쵸?
예원아, 이게 접히는 거 아니야?
더 많이 접히나요?
어떻게 접히, 이렇게 꺾이나?
<laughs> 잘 되는데요?
저 되는데, 저. <laughs> 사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번
예원이 여기 들어왔는데.
봐야겠네.
네, 한번 광고 시간 제가 한번 준비.
만나면 한번 봐야겠어요.
<laughs> 만나면 <laughs> 좋습니다.
어디까지 접히나. 귀도 한번 봐야겠어요. 귀가 하트 모양으로 접힌다고.
이렇게 접히나?
하트 모양이 뭐죠? 아, 이렇게 하트인가요?
이렇게 낼 수 있는 건가요? 저 안 되는데. 어쨌든 희귀한, 네, 아주 자랑거리입니다.
네. 자랑입니다, 아주.
맞습니다.
세 번째, 익명으로 보내준 친구.
네, 저는 새끼발가락만 움직일 수 있어요. 저도 약간 되는 것 같은데.
되게 긴 열전 같은데 약간 새끼발가락만 움직일 수 있나요?
<laughs> 어떻게 움직이지? 보여줄 수...
새끼발가락이 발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안 되는데?
네, 아주 대단한 친구입니다.
<laughs> 재밌네요.
대단해요.
좋습니다.
또 혹시
아니요.
아니라는데 뭐가 아니죠? 아, 이게 안 된 게 아니다.
네, 한번.
이거 된 거냐 물어봤죠.
안 된다고.
안 된 거다.
예원이만 할 수 있는 거라네요.
네.
<laughs>
만나서 한번 봐야겠는데요. 끝에요?
좋습니다.
네, 그쵸.
네. 또 없나요, 또?
혹시 우리 그 수련회 영상에서도 사실 보셨죠?
네, 엄청 많았는데.
홍보 영상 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순장들이 자랑을 막 해줬어요.
맞아요.
여러 가지 되게 자랑들이 많았었는데 네.
신기한 자랑들도 여러 가지 또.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마지막에 또 좀 반전이 있었죠. 저희 홍보 영상에 이제 우리가 막 이것저것 자랑을 많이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
네, 성적도 자랑하고, 네, 막 가족들 자랑도 하고, 막 그 손 막 이런 것도 막 자랑하고 막 되게 많이 했는데, 이제 하나님을 혹시 자랑해 본 적 있냐?
맞아요.
이런 얘기를 또 한번 해봤어요.
이게 참 뭉클했죠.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 자랑해 보신 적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수련의 주제가 나의 자랑인데, 여기서 말한 나의 자랑은 세상적인 우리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한 자랑이 아니라 어떻게 예수님을 세상에 자랑하고 나의 믿음을 보여주며 살아갈까에 대한 이야기를 수련회 때 나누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하시고 수련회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함께 수련회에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좋습니다. 네, 기도.
기도 제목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네.
3명의 친구들이 기도 제목을 보내줬는데요. 먼저 행복이 친구가 부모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 제목 보내주었고, 두 번째 예원이가 아빠가 담배를 끊을 수 있도록 또 성적을 위해서 친구와의 관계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보내줬습니다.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익명의 친구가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 제목을 3명의 친구가 보내줬습니다. 이 보내준 친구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시고 또 생각나는 나의 그 동역자들에게 기도 제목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 위해서, 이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목요일 이렇게 밤에 모여서 함께 주님 하나님의 온기를 통하여 나의 자랑도 서로 함께 나눠보고 우리가 예수님을 자랑한 적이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면서 수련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이 귀한 시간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찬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기도 제목들을 아버지 하나님 받으시고 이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기도 제목들을 받으시고 함께 해주셔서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 아버지, 기도 제목을 요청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행복이 친구가 부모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 요청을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부모님의 건강이 또 우리가 자녀됨으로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 또 부모님을 다하는 부모님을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부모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또 맡은 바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운데 자랑하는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성적을 위해서 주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고 함께하고 계시고 그 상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마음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어떤 환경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또 지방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우리 지금 가정 가운데 평안히 함께 하시고 지금 환경을 지켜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중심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중심을 위해서 편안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유롭게 살아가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게
아버지 영원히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가 관계를 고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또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성장 가운데 또 친구 관계 가운데에 예원이가 또 고민하고 있는 그런 많은 그런 마음들 가운데 주님께서 더 잘 아시니까 주님께서 예원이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모든 환경 가운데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을 아이들의 마음을 지키시고 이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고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위해서 함께
또 익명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아버지 중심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비대면으로 우리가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또 이 교회 가운데 이 모든 전 세계에 힘쓰는 수준들 가운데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도록 서로 또 돌아보면서 이 상황 가운데 서로 함께 살아가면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자랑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잘나고 세상적으로 잘 살아갈지라도 하나님 없이 예수님 없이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헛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이 세상에서 얼마나 자랑거리인지 기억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사실이 세상에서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나의 자랑이 되고 나의 힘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내가 자랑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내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지금까지 주님께서 허락하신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을 자랑하고 있었나요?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함께 이 세상을 나아갈 때에 저희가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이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자랑하며 세상의 것들을 시샘하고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며 세상의 것들을 희망하며 살아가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어떤 것이 나의 중심에 두고 있나요? 이 시간 주님 돌아보면서 그 어떤 것보다 이 세상의 부유함보다 좋은 친구보다도 나의 꿈을 이루는 것보다 우리가 이 세상의 부유함보다 모든 찬양을 했던 것처럼
이렇게 세상적인 것들을 마음 가운데 생각하고 기도하지 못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했던 부족했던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이 세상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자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는 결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세상을 자랑하고 주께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아버지 또한 세상을 믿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게 세상을 위해 자랑하고 아버지 세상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희 마음을 지켜주시고
주님만 영원히 찬양할 수 있도록, 주님만 영원히 자랑할 수 있도록 나를 오늘도 살게 하시고 나에게 죄 가운데 있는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또 계속해서 새롭게 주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셔서 아버지 주님과의 사랑을 다시 이어갈 수 있는 그 영원한 구원을 허락하심에 감사하면서 주님을 자랑하고 또 모르는 자들에게 주님을 소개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많은 청소년 아이들이 세상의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을 다시 세상에서 사랑을 세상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통하여 선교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아버지 하나님께 너무 어려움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되기 원하고 청소년 친구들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들이 아버지 나의 명예와 나의 그런 업적을 이루는 것보다 주님을 위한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따라갈 수 있도록
아버지 그리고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수련회를 통하여 많은 친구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두 번째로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부터 수련회가 시작이 될 텐데요. 수련회에 더 많은 아이들이, 청소년 친구들이 함께 수련회에 참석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많은 손길들이 있습니다. 많은 순장들과 스태프들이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준비해가고 있는데, 그 준비되는 모든 순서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 모든 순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수련회를 또 이제 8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시간 저희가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주님 또 새로운 것도 도전해보며 우리 수련회를 온라인 수련회를 준비하며 나아가고 있는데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3일 동안 진행되는 수련회에 많은 청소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주 금요일부터 3일 동안 바로 진행되는 수련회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참여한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아버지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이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아이들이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함께 이 준비하는 시간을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만나는 사역을 하나님 아버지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이들의 함께 주옵소서.
비록 우리는 비대면으로 모이지만 주님과의 만남에서는 비대면을 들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아버지 항상 대면으로 주님을 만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자랑 나의 믿음 예수 아버지 수련회 주제를 통하여서 말씀을 기대하게 하시고 찬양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 시간 가운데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그 시간 가운데 만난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수련을 위해서 준비하며 나아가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손길들을 받으시고 또 준비하는 가운데 또 진행하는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시고 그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로 함께 올려드리는 그 수련의 시간 채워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으로 남아있는 동안 신정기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수련회를 똑같이 기대함으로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수련회 준비하는 순장들이 먼저 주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함으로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아이들이 그 자리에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는 아이들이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아이들이 그 마음이 빠지지 않고 그 자리를 항상 예배하며 찬양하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준비하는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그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또 기도로 주님께 간절히 나아가는 수련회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현장 수련회와 똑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열정으로 수련회를 권면하고 수련회 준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수련회를 통해서 무엇보다 한 영혼이라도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이 어려운 모든 순간 가운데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우리 수련회 가운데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아버지 붙드셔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말씀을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세워주시고 청년장 가운데 함께 하시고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저희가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올려드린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을 받으시고 또 응답하여 주옵소서. 저희 수련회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수련회 자리에 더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그 수련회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청소년 아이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이 적극적으로 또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도록 수련회 자리를 지키시고 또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남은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지키시고 저희가 준비해가는 모든 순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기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목요일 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내일은 worship train이 또 있죠.
네, worship training.
그래서 worship train 자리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오고 싶은 친구들은 worship train도 나오고 또 주일 예배 또 현장 예배를 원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고 온라인으로 드릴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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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련회 신청해주세요, 여러분.
네, 수련회 많이 신청해 주세요.
수련회. 꼭 지금 끝나고 수련회 신청하기 약속. 네. <laughs> 꼭 <laughs> 신청해주세요.
신청해 주세요. 네, 오늘도 함께 기도해서 감사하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잘 자요.